어, 국토대장정 하세요?
여행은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은 약국이고요. 약국에 가서 오늘 바를 파스를 좀 구매할 예정입니다. 약을 미리미리 사야 돼. 설마 여기니? 설마 이 길로 가야 돼? 맞네, 여기네. 와, 너무 경사다. 와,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아, 방법이 없어. 올라가야지 어떻게. 와, 너무 높아. 근데 멀리 보면은 답이 없으니까 땅만 보고 가면은 괜찮거든? 너무 먼 거리는 안 보는 게 좋아. 해보자, 해보자. 아, 아, 여러분, 여기 건너왔어요. 아, 내가 왜 저기 건너왔지? 약 지으러 갔다가 아파서 오겠네. 여러분, 근데 보이세요? 여기 산 있죠, 여기 산. 여기가 한라산인 것 같아. 날씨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보이네. 우와, 위에는 뭐 비행기가 있나? 여러분, 여기 오니까 약간 도시 같아. 신호등도 있고 사거리도 있고, 특히 이쪽에는 아파트가 있어가지고 완전 도시 뿜뿜 납니다. 도시 분위기. 이 아파트 쪽으로 골목으로 들어가면 그 약국이 있대요. 여섯 시 반까지 한다고 하니까 가시죠. 너무 힘들어. 후. 와, 여기 좋아, 너무 좋아. 와, 살 것 같아. 이렇게 가면은 전동 킥보드 느낌으로 가는 거잖아. 이건 아파트 여기네, 아파트. 뭐야, 내 동료, 내 동료 킥보드 케이 십오, 열다섯 살의 내 동료 킥보드가 쓰러져 있으면 발견했습니다. 얘는 왜 누워있을까? 얘도 좀 쉬고 있나? 갑자기 딸꾹질 나가지고 잠깐 좀 쉴게요. 딸꾹질 이슈로 쉬게 될 줄이야. 또 막상 카메라 켜니까 딸꾹질 안 하네. 아, 제주도가 아닌 우리 동네 아파트 단지 같아. 저쪽 끝에 온누리 약국 있거든요. 저 약국 가서 파스 한 삼 일치 삽시다. 하루치 사는 게 아니라 삼 일치 사요, 삼 일치. 왜냐? 나는 파스 중독이에요. 웬만한 보이는 곳에는 다 붙일 거니까 각오하세요. 여기는 평화롭다. 여기는 약간 여행 오고 같지 않고 일상 시민들이 사는 모습. 그냥 집 같아요, 집. 주차해놓고. 안녕하세요. 파스 좀 몇 개 살게요. 아무거나 사도 되나요?
어디 붙이실 거예요?
발, 어깨, 허리 다 붙이고.
산통보가 잘 들어요, 이거.
요거? 요거?
예, 예.
오, 좋아. 여러 개 있나요? 아, 여섯 매입? 오케이. 요거 두 개, 작은 거 좀 사야겠다, 작은 거. 너무 아파가지고.
많이 걸어.
한 삼 일, 삼 일 걸어야 되니까 이거 삼 일 동안 써야겠어. 감사합니다. 네. 또 출발합시다. 저는 이제 쇠소깍으로 갈 거고요. 거기에 소금막 리조트라고 제가 약간 리조트로 갈 겁니다. 여기서 거기까지 거리는 십일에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 걸어서는 세 시간, 자전거 타고는 한 시간, 제가 킥보드 타니까 두 시간 예상됩니다. 지금 시간은 다섯 시고요. 제가 오늘은 빨리 한다고 열한 시에 나와가지고 십칠 시니까 여섯 시간 지났습니다. 한 여덟 시간쯤 되면은 도착하지 않을까 싶고, 오늘은 어두워지기 전에 도착하는 거 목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 내리막길이다. 올라온 만큼 내려간다는 얘기지. 카메라 장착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이제 오르막까지 또 시작됐습니다. 난코스네, 난코스. 자, 갑자기 든 아이디어인데 킥보드에다가 가방을 실어서 가면 어떨까? 가방이 거의 한 팔, 구 킬로그램 되거든요? 이거 언덕길에서는 이 가방을 들고 갈 게 아니라 가방을 여기에 실어가지고 가는 게 어떨까 싶어요. 여기에 이걸 실어. 여기 킥보드에 실어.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가방을 싣고 가는 거지. 어, 완전 똑똑해. 아씨, 좋은 방법이 없나? 무게중심만 잘 잡으면 될 것 같은데. 가방 좀 매볼까? 오, 괜찮아 보이는데? 이렇게 가는 거지, 이렇게. 오, 나쁘지 않아 이거. 유모차 끌고 가 여행한 느낌이야. 진짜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 이렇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보이십니까? 제 모든 가방을 여기다 달았습니다. 완전 똑똑해. 쇼핑카트 미는 느낌 있죠? 제가 또 대형마트 가면은 쇼핑카트 달인이거든요. 여기 좀만 더 가면은 내리막길 나올 것 같아요. 이 정도 올라왔으면 나와야지. 너무 움직였더니 힘들어가지고. 아, 허벅지가 뽀개질 것 같네. 감사합니다. 아, 나 너무 힘들어. 그대를. 아, 어, 여러분 이름 모를 사거리 도착. 이제 저는 여기 횡단보도 건너가지고 쭉 위로 올라갈 텐데 여기 위에도 또 경사네요. 그래서 저는 이 최첨단 아이디어를 통해서 그래도 이런 길은 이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이거 왜 이렇게 급경사야. 아, 제주도 오면서 느낀 거 경사가 너무 많다. 아니, 고도가 장난 아닌데? 배도 안 고파. 많이 먹어서 배가 안 고픈 거지. 심천 걷기 이후로 더 힘든 게 있을까 싶었는데 이게 더 힘들구나. 아, 힘들어. 여기가 확실히 서귀포라 그런지 거의 뭐 도시와 다를 바 없다. 가자. 어우, 여기는 완전 도시인데? 도시로 달리니까 확실히 좋네. 해안가 달리면 너무 노잼이었거든? 도시로 달리니까 완전 재밌구만. 보세요, 여기가 서귀포의 핵심, 서귀포 중앙 로터리입니다. 여기가 왜 핵심이냐면은 제가 방금 정했어요, 핵심이라고. 어... 진짜 확실히 내가 몇 년 동안, 아니 몇 년 했다, 며칠 동안 타다 보니까 실력이 일취월장했어. 너를 위해. 뭐야, 여기 약국 있었네? 여기서 살 거였네. 고개 치네 세상에. 여긴 뭐야? 동홍천. 여기도 내과입니다, 내과. 열린 병원 있고, 제가 가야 될 길은 이쪽이고. 아, 여러분 또 가자마자 언덕 나타났어요. 영차 영차 영차차. 아, 약간 지금 허리가 좀 아픈데? 빨리 도착해가지고 파스를 붙이고 좀 잡시다. 내일 아침에 좀 스트레칭을 좀 더 더 해야겠어요. 여러분 잠깐 중간 점검 하겠습니다. 출발한 지 일곱 시간 정도 지났고요. 숙소까지 한 이 정도? 대충 이 정도 남았거든요. 이 정도 거리는 좀 가깝다고 할 수 있지.
진짜 열심히 가고 있는데 끝이 안 보입니다. 끝이 안 보여. 너무 힘들어. 와, 열로 온 거는 신의 한 수다, 신의 한 수. 여기가 길이 좋네. 이 무게중심은 앞으로 하는 거죠. 그러면 좀 더 앞으로 가지 않을까? 제발 더 가, 구요마 더 가. 여기서 멈추면 안 돼. 아, 멈췄다. 그냥 내가 가주지. 어, 나 잘 가는데? 이 정도 길에다가 이 정도 경사면은 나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어. 이런 장면 만들려고 시간이 더 걸리는 것 같아. 이제 앞으로 직진만 할게요. 어, 귀여워. 이야, 여기 만져도 되나요, 살짝? <laughs> 어, 이야, 귀엽네. 안녕. 어, 귀여워. 가, 잘 가. 다음에 또 보자. 경기도에서 왔어요, 경기도.
이걸, 이걸로,
아, 이거는 이제 제주공항에서.
어, 이건 빌리고.
아, 이게, 이게 끌고 왔어요.
아이고, 대단하네.
아, 너무 힘들어요. 한 육 일 정도.
렌트를, 렌트를 하면은 빠르고, 돈은 더
아, 아시잖아요. 그, 그럼, 그럼 재미없잖아요. 이런 약간 도전하는 맛. <laughs>
아, 그러니까 시간 걸리지, 힘들지, 돈은 좀 전락되지만, 그래서 막,
맞습니다. 약간 그 돈과 바꿀 수 없는 보람이 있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이제 물론 남다른 사고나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 이제 일반 사람들이 볼 때는 그렇다, 이 말이야.
제주도 한 바퀴 돌려고. 맞아요, 맞습니다. 주변 친구들도 이거 왜 하냐고 막 그래가지고 그냥 한번 살면서 한번 해보고 싶어서 제주도 한 바퀴 돌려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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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건강하십시오. 다음에 또 인연이 되면 뵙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아주 대단한 사고라.
아, <laughs> 감사합니다.
젊었을 때 해야지, 나이 들어 못해.
그쵸? 이런 약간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추억. <laughs> 이 나무 웅장한 거 보소. 이야, 그럼 보세요. 나무숲. 완전 나무 튼튼하게 생겼어. 안녕 친구들. 너는 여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구나. 대단하다, 대단해. 어, 진짜 공기 좋다. 내가 마스크 꼈는데도 나무 향기가 솔솔 나요, 솔솔. 저 보입니다. 쇠소깍. 이 오른쪽으로 가시면 쇠소깍이 나온답니다. 여러분, 근처에 다 온 것 같아요. 좀만 더 가면 저 숙소가 있거든요. 엄청 가까워서 이걸 쭉 가면 놓칠 수가 있어. 적당히 가자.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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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거 보이시죠? 오른쪽에 소금막. 여기 일 층에 제주, 아니 제주래. <laughs> 재즈 제가 좀 좋아해가지고 일 층에 여기 제주 은갈치 조림, 은갈치 구이가 있거든요. 밥도 먹고 리조트에 자고 아주 일석이조라는 얘기지. 여기입니다. 오늘 한 두세 시쯤 예약을 했는데 제가 웬만하면 올 수 있는 거리에 있더라고. 여기 삼만 구천 원에 예약을 했는데 어떨지 좀 기대가 되는군요. 와, 이 무거운 거 내가 들고 다녔다 생각해봐. 앞으로 내일도 여기다 실어가지고 가야겠어요.
아, 아, 여기 주차를 좀 하고, 아, 리조트 객실 체크인은 아래층 카운터에서. 네, 여기 보자. 사장님, 저희 리조트 체크인 어떻게 해요? 이현준이요.
예약을 어디서 하셨어요?
여기 어때서 했습니다.
여기 할 때가 왜 문자가 안 오지? 언제 예약하신 거예요?
오늘 두 시인가? 뭐가 잘못됐나 보네요.
혼자 주무세요?
네, 뭐가 잘못됐나 본데? 아우 다리야. 아우. 와, 근데 여기 맛있겠다. 한번 먹어봐야겠다 나중에. 아, 그럼 여기는 일 인 메뉴도 있어요?
일 인 뭐, 예, 갈치구이 일 인 가능합니다.
갈치구이 같은 거 가능해요?
예, 예.
감사합니다. 뭔가 방이 예약이 안 된 줄 알았더니 다행히 방이 있나 봅니다. 제 방은 팔 번 방이니까 이 층에 팔. 여기다 여기다. 다다. 뭐지? 여기요. 여기요. 아니, 누가 안에 있는데? 뭐야? 난 분명히 팔 번 방이라고 했는데? 팔 번 방인데? 뭐야? 아니, 여러분 팔 번 방에 누가 있는데요? 제 방에? 제가 여행 다니면서 이렇게 누가 있었던 건 처음인데? 약간 착각하신 것 같은데? 아, 씨, 방이 없으면 나 어떡하지? 다시 한번 사장님한테 물어보도록 할게요. 사장님, 객실에 누가 있는데요? 사장님, 이거 방이 있어, 사람이 있어요.
그래요?
짐이랑 다 있는데?
아, 그래요? 큰일이네. 집이 다 있다고요?
예, 네, 자전거랑 막 짐 있는데요. 그 다른 분이 계시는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방이 제일 큰 방을 써야 돼요. 패밀리룸.
네.
그냥 그거 쓰세요.
그냥 써도 돼요?
저희가 지금 대체할 방이 없어요.
아, 방이 아예 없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사 층 가면 돼요? 알겠습니다. 아, 당황스럽긴 한데 저는 잠만 자면 되거든요. 자, 패밀리룸 가시죠. 와, 바베큐 대먹는데요? 여기서 <laughs> 이게 뭔 일이래? 여긴가? 여긴가? 여긴 뭐야? 여기 또 뭐고? 아, 여기는 집 놔두는 데구나. 두두. 아. 두두두. 여러분, 제가 오늘 예약한 방이에요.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여러분, 삼만 구천 원 방이다. 삼만 구천 원 방. 뭐야? 미쳤어. 나 오늘 여기서 자나? 와, 밖에 view 보세요. 따다단. 거의 뭐 이거는 그냥 일반 가정집인데? 아, 여기 약간 좀 큰 집이면 조금 적응 안 되는데. 이게 그 집이 크다고 좋은 게 아니라 저는 약간 아담한 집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 방이 너무 커. 어, 당황스럽긴 한데 어쨌든. <laughs> 야, 씨.
제가 오늘 온 곳을 리뷰를 해보자면 여기 너랑 나랑 게스트하우스에서 띠띠띠띠띠띠 여기 쇠소깍까지 왔습니다. 지금은 일곱 시 이십칠 분, 밥 먹는 시간 포함해서 여덟 시간 반 걸렸습니다. 그렇게 막 엄청 오래 걸리진 않았는데 어제 지금 약간 좀 무리해가지고 다리가 너무 아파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까요? 가자. 수동킥보드 타고 제주도 타기 사 일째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오십이 분이고요. 오늘은 여기 성산 일출봉 근처까지 갈 예정입니다. 성산의 오거들랑 게스트하우스로 오늘 아침에 예약을 했고요. 총 거리가 사십칠 킬로미터라서 좀 부지런히 가려고 오늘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지금 식당이 안 열어가지고 아침도 못 먹었는데 가다가 식당이 열리면 아침을 먹도록 하고요. 빨리 오늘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우와, 여기 뭐야? 여기가 쇠소깍입니까? 아름답습니다. 이 아름다움을 버리고 저는 가야 되다니. 배가 고파서 그런가 약간 힘이 없네요. 아, 힘들어. 아침부터 이렇게 운동이라니. 이게 운동인가라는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 운동은 아닌 것 같고 약간 고생. 배가 많이 고픈데? 으차. 아, 얼마 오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힘들면 안 되는데. 오늘 약간 아침은 동태탕이나 이런 거 탕 먹고 싶은데. 탕! 탕! 아니 아니. 네, 부지런히 가시는구만. 이른 시간인데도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일찍 나와가지고 가고 계세요. 그 와중에 저는 킥보드를 타고 가고 있다는 거. 어, 배가 고파서 힘이 없는 적 오랜만이네요. 저는 항상 그 배부르게 유복하게 자랐는데 어, 이런 고생을 지금 거의 안 하다 보니까 농담입니다. 고생 많이 했고요. 식당이 없어서 밥을 못 먹는 거는 거의 오랜만이네.
파이팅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뭔가 모를 도시에 왔습니다. 긍정적인 신호가 뭐냐면 근처에 식당이 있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아시겠어요? 자, 정차합시다. 어, 뭐야 이거 소라? 이야, 이거 갑자기 멈췄는데 이거 소라 껍데기 이렇게 많어? 잠깐 중간 점검할게요. 아홉 시 삼십일 분입니다. 제가 온 곳은 여기서 거의 뭐 태흥포구 근처까지 왔는데, 아, 그래도 많이 왔다. 뭐 제가 갈 거리에 비하면은 뭐 별건 아니지만 어쨌든 많이 왔다는 거. 이 근처에 뭔가 식당이 있을 것 같거든요. 안녕하세요. 뚝배기 불고기 하나 주세요. 뚝배기 불고기 나왔습니다.
잘 먹습니다. 네. 어, 저 오늘 바람 많이 부는데? 가자. 아, 여러분 금방이라도 비 올 것 같아요. 완전 하늘에 먹구름이 있고, 와, 씨, 미쳤는데? 여기는 제주 올레 안내소 왔습니다. 여기서 도장을 찍고 가는 거죠. 지금 약간 그 허리에 약간 통증이 있어가지고 킥보드를 끌고 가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걸어가는 게 좀 덜 아픈 느낌? 그래도 너무 걸어갈 순 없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타면서 가도록 할게요. 첫날부터 가방을 매지 않고 여기다 걸어서 갔어야 되는데. 지나가면서 보이는 view. 전복 돌솥밥, 전복 뚝배기. 이렇게 구경만 하면 멋있다고. 직접 여기를 갈 생각을 하면 좀 끔찍한데. 우와, 바다 view. 이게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엄청나네. 그래도 오늘은 맞바람이 아니라 뒤에서 바람이 불어와가지고 조금 수월하다고 해야 되나? 남원나 카페 같은데? 여기로 한번 가보자. 뭔가 어두워서 영업 안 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사람들이 있으니까 뭘 팔고 있는 것 같아요. 한번 가봅시다. 아, 허리가 너무 아픈데? 여기다 주차해놓고 한번 더 좀 쉬었다 갑시다. 아, 모르겠다. 여기가 너무 아파요. 여기가 이쪽이. 아, 너무 아프다. 여기 조금 당충. 아, 예. 이거 먹으면 좀 힘이 날 것 같기도 하면서도, 오, 어, 이거 어쩔 수 없이 뽀개지는구나. 바삭바삭하게 맛있다. 커피도 마셨고 빵도 마셨고, 아니 빵도 마셨고 빵도 먹었고. 자, 얼른 부지런히 출발하도록 할게요. 갈 곳이 많아가지고 아, 씨, 걱정되는데 최선을 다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지런하게 가야 돼. 우와, 옆에 바다 보세요. 지금 약간 허리에 통증이 없어졌는데 마비가 온 건가? 이게 한쪽 발로만 이렇게 슉슉 밀면은 조금 어렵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떡하냐, 약간 숙련된 사람은 왼발 오른발 바꿔가면서 샥샥샥 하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보여드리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여러분 보셨죠? 어, 킥보드 한 구십육 시간 정도 같이 이렇게 함께 있다 보면은 이 정도 발놀림은 가능합니다. Let's go! Let's go baby! Baby baby alright. 태흥 일 위 어촌계. 여기가 제가 어제 가려다가 실패한 태흥포구입니다. 태흥포구. 어, 이렇게 생겼구만.
여기서 잠깐 정비합시다. 으아, 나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파가지고 파스 좀 뿌리고 가자고. 여기 나를 위한 자리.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칠 분이에요. 출발한 지 네 시간 좀 지났고요. 지금 위치는 어디야? 와, 엄청 많이 왔죠. 그래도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여기로 왔어요. 제 목적지는 여기긴 한데 여기 표선 해수욕장까지 가가지고 좀 쉬도록 합시다. 표선 해수욕장이 조금 유명한 장소거든? 거기 주변에 뭔가 카페나 이런 번화가 있을 거라고. 차 한 잔 마시면서 숨을 고르고 성산으로 빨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스트하우스도 이미 예약을 해가지고 취소가 안 되거든요. 제가 못 가면 그냥 돈 날리는 거야. 야근해가지고 번 돈을 이렇게 날릴 수 없죠. 잘 쉬다 갑니다. 분홍이 파랑이 의자. 따다단. 안녕하세요. <coughs> 핫둘 핫둘 핫둘. 영치기 영차 영차차 영치기 영차 영차 우짜 우짜짜 허야 허야 헤야 아라차차 호로초초 호로로로 라라라라 호짜. 안녕하세요. 맞은편에는 언덕이 있습니다. 언덕. 혼자 없소에 신흥리 마을. 혼자 없소에 혼자 없소에 혼자 없소에. 어떻게 얘기하는 거지? 혼자 없소에.
So I put on my robe and pour some coffee. Turn off my notification.
우, 내려갑시다. 이압.
Sunshine pouring through the windows, sends some problems on vacation. You gotta roll with it, just roll with it. Just gotta go with it, just go with it. Whole life is gonna spin out of control. Just go with it, just go with it.
와, 여기 view 장난 아니다. 여기 이제 도로로 올라온 것 같아요. 여기로 쭉 내려가면 표산 해수욕장이 나올 거예요. 제 빠른 차들 부럽습니다. 근데 저는 저 차들이 가지지 못한 또 다른 기쁨을 갖고 있거든요. 바로 뭐냐? 보람. 진짜 몇 번을 얘기하긴 하는데 킥보드의 가방맨 선택은 거의 뭐 에디슨 발명이야. 어. 아, 힘들어. 여기는 세화 일이에요. 세화 일이 또로동. 이쪽도 내리막길이거든요. 여기 파란불 켜지면 슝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리막길, 후! 내리막길 금방 가지롱. 우! 바람 보소. 우! 역풍 역풍. 바람을 뚫고 가야 돼. 야후! 가자. 누가 보면 제정신 아닌 걸로 알겠는데? 여러분 여기 파도 보세요. 파도. 우와. 와. 우와. 바람 때문에 서 있을 수가 없네. 우와. 우와. 바람에 감탄할 때가 아니야. 우! 가자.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이거 봐, 바람 부는 거 봐. 우! 우와. 와, 이 사진 찍으신 분 대단한데? 야, 멋있어.
아, 허리야. 이 엉덩이가 아픈 거는 나중에 회복되겠지? 일단은 지금 이 순간 도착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아픈 거는 잊고 빨리 가보도록 합시다. 우와, 오토바이 폼 미쳤다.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오토바이 분들 이렇게 핸들을 높게 잡아야 되나요? 이렇게 핸들을 높게 잡는 이유가 뭔지 아시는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 그게 좋은 자세인가? 이야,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우와, view. 이야, 장관이다 장관. 어... 여러분 잠깐 중간 점검 좀 해볼게요. 지금 시간은 한 시 이십오 분이고요. 한 여섯 시간 지났고요. 성산까지 절반 조금 넘게 온 것 같거든요. 내 생각에는 한 여섯 시? 여섯 시, 일곱 시 정도 전에는 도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뒤에서 바람 불고 있어. 뒤에서 바람 불 때 이렇게 타줘야 돼. 바람의 힘을 받아서 가는 거야. 보세요. 지금 평지인데 이렇게 가고 있어. 후! 힘들어요. 여기 흑돼지 집. 아, 삼겹살 구워 먹고 싶다. 아, 고기 구워 먹고 싶어. 고기 구워 먹고 싶어. 여기서 조금만 가면은 롯데리아 나오거든요. 갑자기 감자튀김 먹고 싶어가지고 롯데리아 가가지고 감자튀김 좀 먹을게요. 아시겠어요? 킥보드 많이 타면은 감자튀김에 굶주린다고. 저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이쪽에 롯데리아가 있습니다. 어, 국토대장정 하세요?